블랙 금전수, 보석 금전수. 안녕하십니까. 저는 금전수를 1년 6개월 이상 키운 사람이고요. 금전수는 아직까지도 큰 이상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금전수를 잘 키울 수 있도록 금전수 키우는 방법과 금전수의 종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금전수 키우기는 하나만 주의하시면 돼요. 금전수의 뿌리가 썩지 않게끔만 만들어주면 됩니다. 금전수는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물을 주셔야 돼요. 물을 너무 자주 주면은 뿌리가 물러서 썩습니다. 금전수 뿌리에는 감자 같은 알맹이가 있는데요. 그 알맹이에 물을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물을 주지 않아도 오랜 기간 버틸 수 있습니다. 금전수 키우기 쉽나요? 네, 금전수는 정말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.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적은 빛에서도 견딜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저는 약 30일간 금전수를 햇빛이 없는 암실에 놔뒀는데요. 빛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금전수는 손상되지 않았습니다. 금전수를 성장시키고 싶으면 빛을 보여줘야 되고요. 빛을 보여주지 않으면 생존은 하지만 성장은 어렵습니다. 저희 집 금전수를 키우고 있는 환경이에요. 창가와는 다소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. 이곳의 광량은 약 1000럭스로 형광등 불빛으로만 금전수가 생존할 수 있어요. 빛이 부족한 경우 줄기가 길고 웃자라게 됩니다. 지금 이 상태로 금전수를 계속 놔두다 보면 얘는 한없이 길게 자라서 이렇게 쓰러져 버릴 거예요. 그래서 금전수 끝에 있는 이 생장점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것을 떼주시면 금전수가 성장을 멈추고 더 이상 키를 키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금전수가 어느 정도 알맞은 크기로 자랐다면은 생장점을 떼어주세요. 그러면 금전수 키가 더 이상 자라지 않고 옆에서 이렇게 새순들이 마구 나오게 됩니다. 금전수는 독성이 있는 식물이니 줄기나 잎에서 나온 진액이 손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. 여러분, 이쪽에 노란 잎이 생겼죠? 노란 잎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뿌리가 썩은 경우에 노란 잎이 발생됩니다. 두 번째는 햇빛이 닿지 않을 경우 노랗게 됩니다. 이 금전수는 아까 이렇게 진열이 돼 있었는데요. 이렇게 2년을 키우다 보니 이 뒤쪽은 벽과 붙어서 햇빛이 전혀 오지 않았겠죠. 그래서 이 잎사귀가 노랗게 변한 것입니다. 세 번째는 강한 햇빛에 노출되었을 경우 화상을 입어서 노랗게 됩니다. 금전수가 개업용 선물으로 인기가 많은 식물이다 보니 이 식물을 실외에 내놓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노랗게 화상을 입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금전수 키우면 돈이 들어오나요? 금전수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돈을 상징하는데요. 생김새가 마치 그리마라고 불리는 돈벌레와 유사합니다.
그래서 돈을 부른다는 속설이 있어요. 이름은 돈나무라고도 불립니다. 하지만 진짜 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식물은 1990년도부터 유통이 돼가지고요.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은 식물입니다. 그리고 해외에서는 zz plant라고 해서 돈과 관련된 속설은 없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금전수 물 언제 주나요? 금전수 화분이 작은 경우에는 금전수 화분을 들어보세요. 가벼울 때 물을 주면 되고요. 흙이 말랐을 경우에도 물을 주면 안 됩니다. 흙이 마르고 좀 있다가 물을 줘보세요. 통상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주면 거의 맞습니다. 그러니까 물을 주는 것보다 물을 안 주는 게 중요한 품종이에요. 이 금전수가 창가 쪽에 있다면은 얘는 성장을 하기 때문에 물을 줘야겠지만 음지 쪽에 있으면 성장도 하지 않고 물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물을 굳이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분, 금전수는 한 뿌리에서 이렇게 수십 줄기가 나는 게 아닌 각자의 줄기를 합쳐서 합식한 형태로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. 그러니 금전수를 예쁘게 식재하려면 여러 촉을 심어야 합니다. 또한 식물 광택제를 이용해서 잎을 닦아주면 잎이 반질반질해서 아주 예쁜 금전수를 관상할 수 있어요. 개업용 화분의 금전수의 경우 물을 어떻게 주나요? 금전수를 화분째로 구매하거나 선물 받은 분들은 이 흙 속에 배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금전수에게 물을 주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그런데 여러분이 금전수를 구매해서 본인이 식재를 한다면은 흙 속에 펄라이트나 마사토의 비중을 50% 이상으로 섞어준다면 금전수에게 물을 아무 때나 줘도 물이 잘 마르기 때문에 금전수가 잘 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키우는 금전수가 일반 분갈이 흙으로만 구성된 화분일 경우 물 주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물도 잘 안 마르고요. 금전수가 잘 죽을 수 있어요. 대형 금전수를 선물 받으신 분들은요, 그 상태에서 그냥 물을 주면 됩니다. 만약 여러분들의 금전수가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다면 여러분은 금전수를 잘 키우고 계신 거고요. 새순이 나오지 않고 잎이 막 노래진다면 뭔가 환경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. 이 식물은 보석 금전수입니다. 여기 끝을 보면은 이게 잘려 있어요. 끝이 잘려 있죠? 이거는 판매자분께서 잎 끝을 더 이상 성장시키지 않기 위해서 잎을 자른 걸로 보입니다. 보석 금전수는 일반 금전수와 달리 줄기가 두껍고 잎의 간격이 촘촘합니다. 이 줄기 두꺼운 것 좀 보세요. 저희 집 보석 금전수는 이렇게 새순이 마구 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더 풍성해 보이겠죠? 금전수를 잘 키우고 예쁘게 키우시려면 여러 촉을 합식하고 흙의 통기성을 아주 좋게 만들어야 뭐 비료도 안 줬는데 이렇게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약간 손상된 잎이 있어요. 이런 거는 여러 촉이 심어져 있으니까 모두 전염되는 건 아니고요. 한두 개 발생할 경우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보석 금전수는 일반 금전수보다 가격이 약간 비싼 편이고요. 소형으로 자라기 때문에 책상에 놓거나 선물을 할 때 좋습니다. 요즘은 개업 선물을 할 때 아주 큰 금전수보다는 이렇게 작은 보석 금전수를 많이 선물하는 추세입니다. 그리고 이 식물은 블랙 금전수입니다. 잎이 아주 까맣게 생겼죠? 요즘 새로 나온 블랙 금전수예요. 이 금전수는 지금 잎에 광택제가 발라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더 반짝반짝하게 보여요. 얘가 블랙 금전수이고요. 얘가 일반 금전수입니다. 그래도 식물이다 보니까 초록색이어야 예쁘겠죠. 그래서 초록색 금전수가 더 예쁜 것 같긴 합니다. 블랙 금전수는 특이하긴 해요. 특이하긴 한데 그냥 뭐 식물이니까 녹색이 좋을 것 같아요. 검은색 식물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? 그리고 금전수의 번식은 잎을 따서 물에 담가 놓고 그 좀 뿌리 나오면 키우면 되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취미로 하실 분들은 금전수 그 잎꽂이나 이 줄기꽂이를 하시면 돼요. 그리고 금전수를 번식할 때 지금 이 식물이 보기가 싫어요. 그러면 얘를 잘라 가지고 물에 꽂아 놓으면 이 식물을 번식할 수 있습니다. 금전수는 뿌리가 살아있다면은 아무 때나 잘라도 잘 키울 수 있어요. 이렇게 흙이 마른 상태를 항상 유지해야 돼요. 네, 오늘은 금전수 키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금전수 물 자주 주지 않으면 잘 키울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